네, 반갑습니다. 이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에 대한 분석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2포인트 넘게 빨간불을 켜내면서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18만원대 선을 지켜주면서 상방으로 돌아섰고 지금 더 이상 떨어질 기미는 안 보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약간 횡보, 박스권으로 약간 쉬어가는 흐름 당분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일단 셀트리온이 주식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목표가와 함께 이번 영상에서 주제를 나눠볼 거고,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혹시 안 눌러주신 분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봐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려요. 네, 그렇다면 이 셀트리온이 어떤 성장성 모멘텀을 가지고 있길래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지, 오늘 이렇게 빨간불을 켜냈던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네, 증권가 짐펜트라 출시 앞둔 셀트리온 성장성에 주목을 해야 된다. 주가 상승 여력 높아라는 기사 내용이고, 여기 통합 셀트리온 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셀트리온 마크가 달려있네요. 새로운 신약 개발을 위해 실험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국내외 증권가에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양사 간의 합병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통합 셀트리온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잇따라 내놓고 있죠. 셀트리온의 가치는 지금보다 낮은 시점, 다시 말해서 지금의 셀트리온은 저평가돼 있다라고 지난 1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서진석 셀트리온 총괄 대표님이시죠. 이분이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합병 이후에 구조 개선과 과감한 연구개발 R&D 투자를 통해 통합 셀트리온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높여나갈 것이라는 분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통합 셀트리온은 맑음이야, 맑음. 맑음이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노무라 증권은 리포트에 따라 보면 2024년도 셀트리온의 올해 매출액 3조 4,550억 원 이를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전년도 대비 약 거의 두 배예요, 두 배. 43%나 폭등할 것으로 내다봤고, 짐펜트라를 포함한 블록버스터 신약 출시 기대감에 회사 가치 급상승을 또 전망하고 있어요. 이 신약이 미국 시장에 지금 FDA 심사를 넣어놓은 상태고, 미국 이외에도 유럽 같은 글로벌 기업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셀트리온이 내다보는 건 바로 이거죠. 글로벌 빅파마. 또 미국도 가가지고 여러분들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자체적인 임상실험 관련해가지고 또 언급을 했어요. 그만큼 셀트리온 대표진들이 셀트리온에 대해 조그마한 국내 회사가 아니라 세계적인 글로벌 빅파마 기업으로 성장시키겠다라는 확고한 의지가 있고, 주식도 지금 보시면 더 이상 하락을 멈추고 오히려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늘 그리고 이번 주 매수 동향을 간단하게 체크해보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잠깐 켰습니다. 여기 셀트리온 거 볼게요. 한 달치요. 1월 2일 올해 딱 실년까지만 조회가 되네요. 일단 그렇게 조회시켜봤더니 개인이 지금 순매수 중이고 외국인이 순매도 중이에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이렇게 양사가 양방향으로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보험하고 투신도 매집을 해주고 있고, 연기금은 지금 꿋꿋하게 매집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뜻은 뭐예요? 지금 법인도 매수해주고 외국인, 오직 그냥 외국인만 혼자 매도를 해주고 있다.
나머지 금융투자도 매도네요, 여러분들. 일단 얘네 둘이서 지금 매도를 해주고 있고 나머지는 다 매수라는 거예요. 그만큼 회사가 문제가 없고 굉장히 긍정적인 기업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렇게 안 움직인다고 너무 답답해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소폭소폭 움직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앞전에 크게 올랐던 건 통합 셀트리온 들어오는 거에 대한 기대감에 주가 그냥 매수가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대부분 이 가격대에 들고 있는 주주님들이 꽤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죠. 지금 구간은 약수익이거나 약간 손실 중이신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멀리 바라보세요. 셀트리온이 지금 24만원이지만 언젠가는 이거 100만원 가요. 간다고요, 언젠가는. 물론 뭐 하루 이틀 만에 좀 어렵긴 해요. 18만원 지금 20만원도 못 가서 지금 이렇게 위아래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야금야금 올라가요, 야금야금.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똑같은 문자 계속 보내드리고 있죠. 대응 문자 이렇게 셀트리온 18만원대 이하 매수하셔도 된다. 조만간에 상승 추세 바뀔 겁니다. 대응 리포트 넣어달라고 발송해드렸고 276분이 저와 함께 계시고 제 관심 종목이에요. 1월 29일 날 이후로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한결같아요, 여러분들. 18만원 똑같이 매수해 주시면 되시고 지금 부근에서 지금 3,000 위로 올라갔죠. 내려올 때마다 매집을 해가는 거예요. 어차피 주가가 많이 올라갈 거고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좀 간단하게라도 좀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다. 그러면 저에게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셀트리온에 대한 매수가 잡아드릴 거고 어차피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대응해드리는 걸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목표가 잡아드려야죠. 매도가. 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3087-5956 지금 보이시죠? 이 번호. 거기에 번호 주실 때 셀트리온 얼마 얼마 샀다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셀트리온 내가 샀어. 그러면 얼마에 샀는지, 뭐 19만에 샀는지 20만에 샀는지 그 가격 좀 알려주시면 목표가 실시간으로 제가 무료 대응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시장 자체가 변동폭이 또 있을 때는 또 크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전략을 제가 매주 짜서 월요일 또는 금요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문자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일단 셀트리온 이렇게 간단하게 받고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다음 주엔 한 단계 위에 19만원대를 다시 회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다시 20만원으로 돌파할 수 있는 단계가 넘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딱 들고 가시면서 올 1분기에서 올 가을까지는 큰 수익 함께 가져가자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주도주 타점 공개인데 주도주는 어떤 식으로 공략해서 수익을 내는지 이 주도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한가 종목, 어떻게 하면 상한가를 잡을 수 있는가. 지금 코세스란 종목의 종목 차트를 켰고요. 보시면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24일날 상한가 들어갔는데 제가 이 종목 말씀드린 이 세력 신호에 맞춰서 종목을 발굴해서 추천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이 문자바다 전송 사이트를 통해 제가 실제로 로그인해서 어떠한 편집이나 조작도 없이 찐으로 발송해드렸다 인증해드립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코세스 11,600원 매수가 드리고 목표가 잡아드렸죠. 반도체 업황 개선 관련 테마주고 종목 대응 리포트에 목표가 넣어놨습니다. 목표가는 제가 면밀하고 정확하게 분석해서 넣어놨고 124분 함께하고 계신 124분은 저에게 다 문자 주셨던 분들이에요. 이 선생 추천 종목 제가 직접 타이틀 걸고 문자 넣어드린 거예요. 1월 19일날 010-3087-5956 번호 위에 보신 번호랑 동일하죠. 1월 19일날 제가 매수 신호에 맞춰서 매수가 잡아드리고 추천해드렸는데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단기간에 지금 50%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한가에 안착하면서 불과 일주일 만이죠. 약속해드린 그대로예요. 타점 공략을 정확히 해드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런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좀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종목만 들어간 게 아니라 또 최근에 SF 반도체 이 종목도 반도체 테마주로 훈풍이 불었고 급등 나왔죠. 신고가 8,150원 만들어주고 거래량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세력들이 들어오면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좀 유심히 보시면 또 세력 신호등이 떴죠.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에 맞춰서 또 한 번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날 보시면 신호가 나왔죠. 신호에 맞춰서 저만 본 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도 매수해보시라고 보시면 제가 문자 받아 사이트 로그인해서 또 이렇게 발송해드렸는데 깔끔하죠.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리고 업황 개선에 따른 테마 주고 종목 대응 리포트 참고해주시면 목표가 적혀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 매도해달라 라고 매도가까지 적어드렸습니다. 뭐 개별적으로 매도가가 궁금하시면 직접 문자 주셔도 되시고 308759로 동일한 번호죠 여러분들. 이 선생 추천 종목 제가 직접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다 싶어서 종목 드린 거예요. 제가 일주일에 딱 두 개 종목만 선별해 드리는데 찐으로 가죠 여러분들. 보시면 이날 추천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4연속 빨간불을 켜면서 지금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사자마자 오르는 종목들 정확한 맥점에 먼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세력 신호에 따라 매매를 제대로 하고 싶다. 이 타점 공략을 제대로 선점해야죠. 선점. 이 선점의 기회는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는 대로 저에게 문자 주세요. 문자. 뭐 참여라고 문자 주셔도 되고 뭐 숫자 1 남겨주셔도 급등 종목 동일하게 발송해 드릴 거고요. 내가 사고 나서 상한가 올라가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얼마든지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준비된 종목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집중해 주시면 놓치지 않고 다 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집중 부탁드릴게요. 2024년 1분기 상반기에는 정말 확실하게 투자 전략을 짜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좀 제대로 된 주도 테마를 잡아가지고 큰 수익 함께 가져가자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리포트 간단하게 준비했고요. 정말 꼭 필요한 혜택만 집중해서 잡아놨으니까 딱 3분만 봐주시면 됩니다. 1분기 1월부터 2월, 3월까지 진짜 확실한 황금 종목의 선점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것만 잘 잡으셔도 계좌 역전, 인생 역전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최소한 우리 더 이상 개미 털기는 당하지 말자고요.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요. 공개에 앞서 상반기 시장을 주도할 강세 테마는 뭔지 알고 가야겠죠. 앞전에 우리가 다 알다시피 에코프로 2차전지 전기차 관련 테마가 시장의 주도 테마였습니다. 그 전엔 뭐였나요? 코로나 관련주, 바이오 테마가 연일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로봇 기계 관련 종목들, 이 세 개 모두 다 한번 시장을 주도했던 테마 종목들이에요. 그러면 2024년도에 새로운 신테마는 뭐냐?
제가 선점한 건 바로 AI 반도체라는 겁니다. On-device AI를 필두로 삼성에서 갤럭시 신모델 내세우고 있죠. 미국 시장이 급등했던 요인이 뭡니까? 기술주의 상승이에요. 그 중에서도 AI, 이 반도체의 AI를 탑재한 새로운 시장의 신드롬이 될 거다. 차세대 성장 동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반도체에 주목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특별히 차세대 급등할 수밖에 없는 히든 특별 종목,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는 급등주 타점 공략을 통해 종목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제가 종목 딱 두 개만 드릴 거예요. 딱 두 개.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보내드릴 거고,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010-3087-5956 번호 지금 당장 저에게 문자 주세요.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이 종목 몇 퍼센트 수익 예측하냐? 최소 500%, 최소 500%고 누적 수익률 800% 올해 상분기 안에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길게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1월, 2월, 3월, 4월까지 큰 수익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고, 거기에 제가 왜 추천했는지 보고서까지 넣어드릴 거예요. 해당 종목은 말씀드린 반도체, 거기 AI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사업으로 2차전지 양극재 관련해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정말 유망한 강소기업이에요. 이런 제대로 된 주도 테마 종목들을 지금 잡아보셔야 되고, 지금 특별히 공개해드리는 거니까 위에 보신 제 개인 번호 3087-5956 번호로 타점 제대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지금 당장 문자 넣어주세요. 작년 12월에 진행했던 네오셈 종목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 삼성 CXL 반도체 맞물리면서 12월 8일날 매수시켜가지고 지금 얼마나 수익을 가져갔습니까, 여러분들. 문자도 이렇게 앞서 발송해드린 것처럼 찐으로 발송해드립니다. 매수가 다 잡아드리고 목표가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한 달 만에 지금 3배 수익 났죠. 네오셈 함께 진행했던 분들이시고, 제주반도체 이 친구는 두 달 넘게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500% 수익입니다. 대폭등 랠리를 지금도 만들어주고 있어요. 세력 신호 포착에 통해서 제대로 된 종목만 잘 잡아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미리미리 공략해서, 이게 미리 공략했죠. 1차 공략하고 2차 공략까지 했습니다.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때 인원이 너무 많아서 한번 진행했다가 수백 명이 동시에 문자 주셨어요. 매수가 매도가 보세요, 여러분들. 잡아보셔야죠. 이렇게 제가 정확하고 면밀하게 분석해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종목이 여러 개 있는데 대시세 폭등, 뭐 단기 종목도 있고 한 달 만에 120% 수익 만들어드린 종목, 이것도 마찬가지로 12월에 진행했던 종목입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간다. 그리고 신년 밝았죠. 추천일 종목 1월 4일부터 5일까지 추천했던 종목인데 정확하게 매수가 들어간 건 1월 5일입니다. 1월 5일 조정이 발생했고 도지형 캔들이 나왔을 때 매수가 7,000원, 한빛레이저 7,000원에 매수하셔라. 목표가 얼마나 잡았습니까? 17,000원에서 18,000원까지 갔죠. 상한가를 무려 3번이나 두드려 맞은 이런 확실한 종목, 내가 사자마자 상한가 가야죠, 여러분들. 있습니다, 종목들. 지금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제 영상 보시면서 문자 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실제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지금도 수익 가져가고 있어요. 보시면서 망설이시고 의심하시는 분들 다 놓치시는 거예요. 이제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자. 제가 여러분들의 휴대폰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릅니다. 뭘 알아야 문자 발송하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저에게 문자 주세요. 문자. 뭐 참여라고 보내주셨던 분들 동일하고, 지금 히든 종목 잡고 싶다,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요. 히든 종목 공개. 그러면 제가 히든 종목 바로 깔끔하게 문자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찐 종목을 지금이라도 잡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와 함께 찐 종목, 정말 확실하게 갈 수밖에 없는 대폭등 종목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폭등 종목 지금이라도 잡아보겠다 라고 하신 분들 어렵지 않게 저에게 회신 한번 부탁드리고, 용해를 맞이해서 용이 하늘로 승천하지 않습니까? 강력한 추세의 힘이 있어요. 내 계좌도 그렇고 내 주식도 그렇고 여러분들 인생, 우리의 모두 인생이 급등 나와야 돼요. 급등. 우리 모두 특별한 종목 받아보자는 거예요. 특별하게 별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소소하게 수익 좀 가져가고 더 이상 잃지 말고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 이왕이면 좀 안전하게 재테크 해가면서 즐겁게 좀 웃으면서 같이 매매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좋아요, 구독 이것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됩니다. 언제든지 제가 종목 발굴해가지고 꼭 필요한 내용 이 보고서에 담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매도가, 목표가, 종목 대응 보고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 한 통 넣어드릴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꼭 체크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성공 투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